안녕하세요. 성령운동의 변호자 바울의 영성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음란을 이기는 방법, 정욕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은 결혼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나눠보고 싶어요. 음란에 무너지는 사람의 대다수가 그런 결혼관에 대한 온전한 정립이 없어서 음란에 지속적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 생활에 있어서 결혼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욕을 위한, 육을 위한 결혼, 영적인 결혼, 육을 위한 결혼관, 영혼의 때를 위한 결혼관, 정말 신앙생활의 영역에서도 정말 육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에 대해서도 육신의 만족을 위한 결혼, 육신의 그 본능적인 쾌락을 위한 쾌락을 만족시키려는 그런 결혼을 꿈꾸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이며, 그런 미래를 그리게 될 것이며, 그런 상상과 공상들을 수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자연적으로 음란에 무너지거나 음란물에 무너지거나 자위행위로 무너지거나 그런 일탈로 이어지게 됩니다. 반면에 영적인 결혼을 추구하다 보면은 내가 저 여자와 결혼해서 이 남자와 결혼해서 서로 경쟁하듯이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경쟁하듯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찬미하고 영혼 구령하고 정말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서 서로 영적 생활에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동기부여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서로를 위해 하나님과 동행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그 모형, 남편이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신부가 교회의 입장에서 신랑과 교회의 관계성을 배워가는 그 영적인 신령한 결혼을 추구하는, 정말 그리스도와의 그 참된 연합을 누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서의 예표로 허락하신 결혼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신령한 결혼을 꿈꾸면 자연스럽게 음란은 끊어지게 됩니다. 바울도 정욕을 피하기 위해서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는 차라리 결혼하라고 말을 하는데, 그 말씀을 오해해서 그 주제만을 묵상하며 정욕을 채우기 위한 그 영역만을 그렇게 품고 살아가면 음란에 무너지기가 너무 취약해집니다.
바울이 그런 말을 했지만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는 결혼하는 게 낫다는 말씀을 전했지만 바울의 그 의도를 오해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신령한 결혼을 바울의 전체 성경 구절을 보면 신령한 결혼을 꿈꿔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조언했던 신랑과 신부의 연합에 대해서 결혼을 그 예표를 주셨다는 성경 구절도 있는데, 여러분 모두 왜곡된 결혼관을 수정하시고 신령한 결혼, 정말로 주님 영광을 위한 결혼, 서로 경쟁하듯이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그렇게 한 시대를 함께 쓰임받으리라. 한 시대를 성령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그 신령한 도구로서 함께 쓰임받으리라는 신령한 꿈을 품고 결혼할 때에 음란이 끊어집니다. 결혼관이 회복되시고 결혼관이 변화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리자면 이 모든 것 가운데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 힘으로는 지식적으로는 알 수 있으나 그것이 나의 삶에 적용될 수는 없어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와야지 해방된다고 말씀하신 로마서 말씀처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기도로 성령 충만하여 성령께 이끌림을 받아서 성령으로 육신의 법을, 성령으로 음란과 정욕을, 성령으로 죄와 사망의 이 구습을 초월하시는, 해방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성령과 동행할 때에 열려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성령과 동행할 때에 해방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고 깨어 기도하고 습관을 쫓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